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신대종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한 아들만을 편애한 야곱, 상처받은 다른 아들들, 형들에게 미움받은 요셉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택함받은 가정이라고 해서 갈등이 아예 없지는 않았는데요. 다만 차이점은 하나님이 가정 안에 있던 문제들까지 구원 사역을 완성하는 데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야곱, 곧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들 사이에 존재하는 분열의 원인을 드러내시고 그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 요셉을 택하셨고 꿈을 보여주셨습니다. 요셉을 통해 보게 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오늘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 앞에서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야곱은 자기 아버지가 살았던 가나안 땅에 살았습니다. 야곱의 가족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요셉은 십칠 세 소년이었는데 자기 형들과 함께 양치는 일을 했습니다. 요셉은 자기 아버지의 아내들인 빌하와 실바가 낳은 아들들을 도왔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보면 그대로 자기 아버지에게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늙음하게 요셉을 얻었기에 다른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귀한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그의 형들은 아버지가 자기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요셉을 미워해 그에게 다정한 인사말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요셉이 꿈을 꾸고 그것을 자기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그 때문에 그들이 요셉을 더 미워했습니다. 요셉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꾼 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 가운데서 곡식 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묶은 단이 일어나 똑바로 섰어요. 그러자 형님들의 단이 제 단을 둘러서서 절을 하는 것이었어요. 형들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정말 우리의 왕이 되며 네가 정말 우리를 다스리겠다는 것이냐? 형들은 요셉의 꿈과 그가 한 말 때문에 요셉을 더욱더 미워했습니다. 그 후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보세요. 제가 또 꿈을 꾸었는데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들이 제게 절을 했어요. 요셉은 형들뿐만 아니라 아버지에게도 그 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아버지가 그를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무슨 그런 꿈을 꾸었느냐? 그러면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정말 내게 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게 된다는 말이냐? 그의 형들은 요셉을 많이 질투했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가 한 말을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요셉이 배다른 형들에게 미움을 받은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아버지 야곱의 편애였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삼 절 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늙음하게 요셉을 얻었기에 다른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귀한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그의 형들은 아버지가 자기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요셉을 미워해 그에게 다정한 인사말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야곱이 네 명의 아내 중 유일하게 사랑했던 라헬에게서 노년에 얻은 아들입니다. 그렇기에 얼마나 야곱에게 요셉은 귀했을까요? 방금 읽은 말씀에서도 알, 알 수 있듯이 요셉을 다른 아들들보다 더 사랑했다 말하며 그에게만 귀한 옷을 지어 입혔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나 야곱의 이러한 행동은 다른 아들들에게 상처가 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다른 아들들은 요셉을 미워하게 되었고 서로 돕고 의지해야 할 형제관계가 편안한 말도 할 수 없는 관계가 되고 맙니다. 이런 관계가 오래동안 지속되었을 것이고 야곱 또한 모르지 않았을 텐데 방치해 두었죠. 그러다 보니 더더욱 관계는 어긋나게 됩니다. 이처럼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게 된 것에는 아버지로서 편애를 노골적으로 드러낸 야곱의 책임이 큽니다. 어찌 보면 형제들끼리 미워하게 된 당연한 결과일 것이죠. 그리고 요셉 또한 성장하는 중이었기에 실수를 해서 형들의 미움을 더 받게 됩니다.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모두 이야기했죠. 형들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한 행동이라 볼 수 있지만 자신을 미워하는 형들의 행동을 좋지 못한 모습들만 아버지인 야곱에게 전한 것이죠. 요셉도 아직 어린 나이였기에 미성숙한 상태였다 보니 더욱 형들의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결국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요셉은 여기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성장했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를 통해 가족을 구원하시며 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실 계획을 보여주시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요셉과 형제들의 이야기는 시대를 넘어 현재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가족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결국 야곱의 아들들이 서로 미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끝없는 갈등의 반복이었습니다. 우리 안에서도 이와 같은 어려움이 있다면 무엇이 문제인지 알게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온전한 화해와 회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형들의 요셉을 향한 미움은 끝나지 않았는데요. 요셉의 꿈 이야기로 인해 미움은 더욱 극에 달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본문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번은 요셉이 꿈을 꾸고 그것을 자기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그 때문에 그들이 요셉을 더 미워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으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하십니다. 요셉이 그 꿈을 형제들에게 알리자 형제들이 더욱 미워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죠. 그 꿈 내용이 온 가족을 불편하게 하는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꿈은 요셉이 묶은 곡식단은 일어서고 나머지 형제들의 단은 요셉이 묶은 단을 둘러서서 절하는 것이죠. 두 번째 꿈도 비슷하죠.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들이 제게 절을 했다는 내용인데, 이는 결국 형제와 아버지가 해석하기에도 요셉이 왕이 되어 나머지 형제들을 다스리고 부모와 형제들이 요셉보다 낮은 자가 되어 섬기게 된다는 것이죠. 야곱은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듣고 정말 우리를 다스리기라도 한다는 말이냐 화를 내며 더욱 미워했던 형제들과 달리 그가 한 말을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지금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든 펼쳐볼 수 있는 성경이 없던 구약시대의 꿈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보여주시는 중요한 통로였죠. 더욱이 비슷한 꿈을 두 번이나 꿨다는 것은 그 일을 확실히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강한 의지이기도 합니다. 야곱은 비록 그 뜻을 온전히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어려웠겠지만 요셉을 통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있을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내려놓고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하나님은 요셉이 가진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 다양한 사건들을 통해 요셉을 단련시키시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시키시죠. 그를 통해 가족 전체를 구원하실 것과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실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요셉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셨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 앞에 온전히 인생을 맡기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 뜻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신뢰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